조심해야 하는 꿈, 흉몽 1탄. 이런 꿈 꾸면 주의하세요. 치아가 빠지는 꿈. 치아는 꿈에서 가족, 친척을 상징합니다. 이들의 신상에 안 좋은 일이 닥칠 가능성이 있음을 뜻한다고 합니다. 보통 윗니는 윗사람, 아랫니는 아랫사람을 뜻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만약에 앓던 이나 썩은 이가 빠진다면 이는 일이 잘 풀릴 징조입니다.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꿈. 높은 곳에서 어딘가로 끊임없이 떨어지는 꿈은 긴급하거나 힘든 상황에 놓여질 수 있는 꿈입니다. 사고나 구설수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. 모르는 아기를 안고 있는 꿈. 자신이 아이가 아닌 갓난 아기를 안는 꿈은 어떠한 문제나 골칫거리를 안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. 아이가 울고 있다면 더욱 더 조심하세요. 부모님이 묵묵부답인 꿈. 꿈에 부모님이 나와서 아무런 말이 없거나 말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이 또한 불길한 징조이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행운 가득 받아가세요.